오늘 소개할 게임은 알피지 턴제 게임 아케인 리니지야. 퀄리티도 좋고 게임 시스템도 재밌어서 시작하게 됐는데 영어가 많아서 어려워 보이지만 핑키유니 가이드 보고 하면 쉬워지는 거 다들 알지? 그럼 시작해볼까? 간단한 인트로가 끝나면 캐릭터가 바로 나오는데 종족이 랜덤으로 정해지고 한번 선택된 종족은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로벅스로 새로운 슬롯을 사서 다시 만들거나 새로운 계정으로 하거나 환생 후 로벅스로 다시 돌리는 방법밖에 없어. 종족은 총 열 개가 있고 캐릭터 모양만 보고 모르겠으면 B를 눌러서 오른쪽 밑에 있는 스탯으로 종족을 알 수도 있어. 에스텔라 종족은 이십칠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이 힘 이, 마법 데미지 이, 에이치피 이, 스피드 일, 럭키 일로 되어 있어. 종족 스킬은 삼십오 렙 때 열리는 패시브 한 개만 있어. 니스 종족은 이십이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이 일삼일일이로 되어 있어. 물약 만들면 추가로 더 만들 수 있나봐. 나중에 물약도 많이 만들어야 돼서 이십이 퍼센트 치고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해. 스툴투스 종족은 이십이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이 이일일 삼일로 되어 있어. 회피 기술과 속도 증가가 있는 종족이야. 바스티안 종족은 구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이 일이일삼이로 되어 있어. 정령 소환수가 있는 종족이야. 베네리 종족은 칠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이 이일 이이일로 되어 있어. 종족 능력은 함정 배치를 할 수 있는데 카카오징이 이 종족 하는데 함정 배치가 꽤 세서 쓸만하다고 했었어. 드로고 종족은 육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은 일, 이, 이, 이로 되어 있어. 종족 능력은 턴 돌 때마다 체력을 얻을 수 있어. 살짝 뱀파이어 느낌? 코어볼러스 종족은 삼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은 일삼일이로 되어 있어. 스킬 공격력을 올려주는 종족이야. 다미노즈 종족은 삼 퍼센트 확률로 나오고 스탯은 일이삼삼일로 되어 있어. 드로고 종족처럼 체력을 채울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 특이한 건 생명력 한 개를 더 얻고 게임을 시작할 수 있어. 생명력은 에이치피랑 다른 건데 자세한 내용은 종족 설명 끝나고 알려줄게. 듀라한 종족은 일 퍼센트 확률이야. 스탯은 일이사일이로 되어 있어. 머리에 있는 유령불로 추가 공격력을 더 줄 수도 있고 가장 얻기 힘든 종족이고 생명력도 한 개 더 준대. 이렇게 종족을 살펴봤는데 너네들 운은 어땠어? 나는 드로고 걸려서 다행이었어. 다들 어떤 종족 걸렸는지 댓글에 써줘. 사냥법은 간단해. 마을 밖 숲으로 나가자. 빨리 달리기는 앞으로 가는 거 두 번 누르면 되고 Q 누르면 대시도 할 수 있어. 숲에 있으면 포켓몬 잡히듯이 몬스터가 잡히고 몬스터 공격 시 스페이스바로 중앙에 있는 노란 바위 맞추면 회피할 수 있어. 빨간 바위 맞추면 살짝 맞아서 조금은 안전해. 검은 쪽이나 아무것도 못 맞추면 몬스터한테 그대로 맞으니까 방심하면 안 돼. 자신의 턴이 오면 공격 스킬도 직접 선택해서 할 수 있고 오토 사냥이 안 돼서 정석 알피지 게임하는 느낌이었어. 사냥이 끝나고 피가 닳았을 땐 여기 와서 꼭 치료받고 사냥하는 게 좋아.
피는 자동으로 차지 않고 죽게 되면 생명력을 잃어서 레벨이 초기화될 수 있거든. 종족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생명력이 세 개인데 세 번 죽으면 초기화돼서 레벨도 일 레벨이 되고 가지고 있는 아이템도 모두 사라지니까 항상 죽지 않게 치료를 꼭 받아야 돼. 없어진 생명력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은 다 죽었을 때 환생 장소에서 로벅스로 살 수 있는데 엄청 비싸서 게임에서 돈 벌어서 떠돌이 상인한테 파는 불사조의 눈물로 생명력을 추가할 순 있어. 이제 레벨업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왼쪽 아래 돈 옆에 있는 파란불을 모아서 레벨업을 할 수 있는데 사냥하다 보면 돈과 파란불은 랜덤으로 얻을 수 있고 마을에 있는 빨간 카페트 위에 올라가서 M을 누르면 명상에 잠기면서 영혼 영역으로 들어가게 돼. 하얀 구슬과 대화하면 레벨 일에 필요한 파란불의 수가 적혀있고 뛰러 갈 때마다 스탯을 찍을 수 있어. 스탯은 자신의 직업에 따라 찍으면 되는데 몽크, 팔라딘, 암살자, 버서커는 힘, 체력으로 찍으면 되고 엘레멘탈, 네크로맨서는 악한 수랑 체력, 도적은 럭키랑 체력, 세인트는 체력만 찍는 게 정석이지만 혼자 사냥을 못하니까 힘, 체력 찍다가 힘 삼십쯤 되면 체력만 찍어서 힐량을 보충하면 돼. 힘과 크리가 없어서 사냥이 매우 힘든 직업 중 하나야. 다크레이스는 소환수와 마법으로 싸우기 때문에 악한 수, 체력, 럭키 골고루 맞춰 찍거나 사냥에 자신 있는 사람은 럭키 쪽을 많이 찍으면 돼. 임페리얼은 힘, 체력 일 대일로 찍으면 돼. 직업은 오 레벨에 선택할 수 있어. 직업마다 배울 수 있는 트레이너가 다른 위치에 있으니까 잘 보고 따라와.
이 차 직업은 십오 레벨에 배울 수 있는데 하는 방법이 복잡하니까 다음 영상에서 알려줄게. 이제 마을 상점들을 소개시켜줄게. 포션 그림 있는 곳은 물약 만드는 곳이야. 이 차 직업 할 때 필요한 곳이니까 기억해두자. 마을 중간에 게시판이 있는데 여기서 필요한 퀘스트를 눌러서 받을 수 있어. 처음에 쉬운 건 도적 사냥 퀘스트가 쉬울 거야. 도적들을 잡아서 자동 완료되는 퀘스트인데 사막 마을쯤 가면 재료 모아서 가져오는 퀘스트도 있거든. 재료는 퀘스트마다 다른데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모아서 길드 서기한테 말 걸어서 네 누르고 퀘스트 완료 받아야 돼. 퀘스트 완료 보상은 돈이랑 레벨업에 필요한 에센스를 받을 수 있어. 방패랑 칼 모양 상점 이 층에서 초보자 무기를 살 수 있어. 어떤 직업을 할 건지 결정했으면 여기서 기본 무기부터 사서 사냥하면 돼. 맥주 가게는 도박을 할 수 있는데 이건 하지 말자. 돈 모양 상점은 은행인데 이백 원에 은행 한 칸을 살 수 있어. 아이템 한 개만 저장할 수 있고 두 번째 칸은 오백 원에 살 수 있었어. 마을 중간에 대장간도 있는데 사냥하다 보면 방어구 제작 스크롤을 랜덤으로 얻을 수 있고 스크롤을 들고 클릭해서 먹으면 대장간한테 바로 저장돼서 방어구를 만들 수 있어. 그리고 옷에 따라 광석도 필요해. 광석은 세 종류고 여기 곡괭이를 사서 캐야 하고 숲지역에 두 종류, 늪지대에 한 종류가 있어. 레벨 이십부터 직업 갑옷을 입게 되니까 그때 광석 캐서 만들면 돼. 초반에는 한국어로 화물트럭이라 적힌 옷을 만들어서 입으면 돼. 저울 상점에서 아이템들을 팔 수 있는데 한국어로 벌크를 누르면 인벤토리 안에 있는 아이템을 모두 팔 수 있고 한 개씩 파는 방법은 팔고 싶은 아이템 클릭하고 저를 위에 올려주세요를 누르면 한 개씩도 팔 수 있어. 이렇게 초보자 가이드는 끝이야. 이 차 전직은 레벨 이십부터 하는 게 안전하니까 숲지역에서 십칠 레벨까지 죽지 말고 사냥 먼저 하고 있어. 다음 영상에서 이 차 전직에 대해 알려줄게.